우리 가정에서 매일 소비되는 먹거리. 식품의 안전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식품의 올바른 품질 관리. 이제 스마트 해썹을 통해 더욱 간편하고 안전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렇다면 어떤 제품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디지털 품온 탐침 센서는 품온 측정 시간을 기존 제품 대비 최대 5배 이상 단축할 수 있고 측정한 제품 이미지를 포함하여 데이터가 자동 전송되어 실시간으로 처리가 가능합니다. 또한 전송과 동시에 자동 기록된 데이터는 누락이나 변조의 위험이 없어 신뢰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품온 탐침 센서 사용 전과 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사용 전에는 한계 기준을 확인하고 품온을 측정하여 수기 기록하는 절차로 이루어집니다. 디지털 품온 탐침 센서를 사용하게 되면 한계 기준을 자동으로 인식하게 되며 품온 측정 후 온도값은 자동으로 기록됩니다. 작업자의 측정 시간 단축과 데이터 누락 없는 실시간 모니터링을 제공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음으로 디지털 품온 탐침 센서를 시연해 보겠습니다. 제품 선택의 경우 QR코드 또는 RFID 등의 기술로 자동 인식이 가능하며 필요에 따라 수동으로 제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제품 선택 후 디스플레이에 한계 기준이 실시간 표시되고 탐침봉 삽입 후 측정 온도와 제품이 보여집니다. 약 10초 내에 온도 측정이 완료됩니다. 측정이 완료되면 제품 이미지, 온도값, 측정 시간 등이 전산에 자동 기록됩니다. 모든 데이터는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으며 한계 기준 이탈을 확인하는 방법으로 현장에서는 부저음과 화면, 관리자는 SMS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동 기록된 데이터는 표준 모듈 시스템을 통해 전산일지로 자동 생성되고 전자결재를 통해 수기 서류를 대체합니다. 일지 작성 시 위변조 방지를 위해 측정 제품 이미지가 저장됩니다. 표시부 데이터 추출 센서는 기존 현장 설비의 개조가 필요 없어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추출 및 전송, 기록의 과정이 모두 자동으로 이루어지므로 한 번의 설치로 복잡한 과정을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합니다. 표시부 데이터 추출 센서 사용 전과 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사용 전에는 설비 온도 설정 후 설비를 가동하게 되면 표시부에 나타나는 온도값을 수기로 기록하는 절차로 이루어집니다. 표시부 데이터 추출 센서를 사용하게 되면 설비 온도 설정 후 설비를 가동 시 표시부의 온도값이 자동으로 전송되고 기록됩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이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다음으로 표시부 데이터 추출 센서를 시연해 보겠습니다. 기존 설비 변경 없이 카메라만 부착하여 데이터를 추출합니다. 추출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계 기준을 실시간 모니터링하고 전산에 자동 기록됩니다. 모든 데이터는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으며 한계 기준 이탈을 확인하는 방법으로 현장에서는 부저음과 화면, 관리자는 SMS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동 기록된 데이터는 표준 모듈 시스템을 통해 전산일지로 자동 생성되고 전자결재를 통해 수기 서류를 대체합니다. 표시부 온도값은 실시간 기록되고 인식 오류를 검증하기 위해 측정된 온도값 이미지가 저장됩니다. 금속 검출기에 시편, 제품 등 투입 시 투입 순서에 상관없이 시편과 제품을 정확히 판별하여 데이터를 전송하고 기록합니다. 작업자의 수기로 이루어지던 일련의 과정이 자동화됨으로써 편리할 뿐 아니라 정밀한 판별이 가능합니다. 금속 검출 자동 판별 센서 사용 전과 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사용 전에는 시편 테스트에서 철, 서스, 제품, 제품과 철, 제품과 서스를 투입하고 기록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금속 검출기를 사용하게 되면 시편과 제품에 상관없이 투입 시 자동으로 시편인지 제품인지를 인식하여 기록하게 됩니다. 자동으로 판별하여 기록하므로 작업자의 현장 개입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금속 검출 자동 판별 센서를 시연해 보겠습니다. 금속 검출기에 통과되는 모든 시편과 제품을 자동 판별하고 카운팅합니다. 서스 시편 통과 시 자동으로 서스로 인식하고 제품이 통과되면 자동으로 판별합니다. 자동 판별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실시간 모니터링하고 전산에 자동 기록됩니다. 모든 데이터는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으며 한계 기준 이탈을 확인하는 방법으로 현장에서는 부저음과 화면, 관리자는 SMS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동 기록된 데이터는 표준 모듈 시스템을 통해 전산일지로 자동 생성되고 전자결재를 통해 수기 서류를 대체합니다.
통과되는 시편 및 제품을 확인하기 위해 이미지가 저장됩니다. 쇳가루 공정 자동화 센서는 식품의 원물에 섞일 수 있는 쇳가루가 자동으로 걸러져 안전한 상태의 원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력 측정, 청소 및 검침량 측정 후 데이터 전송과 기록 모두 자동으로 이루어져 작업의 편의성을 높입니다. 쇳가루 공정 자동화 센서 사용 전과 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사용 전에는 쇳가루 제거 설비에서 자력을 수기로 측정해야 하며 자석봉의 쇳가루를 수동으로 청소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쇳가루 공정 자동화 센서를 사용하게 되면 자력 측정을 정해진 스케줄에 의해 자동으로 실시하고 기록하며 자력봉의 쇳가루를 자동으로 청소하는 기능으로 구현됩니다. 공정의 자동화를 통한 현장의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쇳가루 공정 자동화 센서를 시연해 보겠습니다. 12개의 강력한 자석봉을 통해 원물로부터 쇳가루를 제거합니다. 쇳가루 공정이 완료되면 원물 투입 공간으로부터 자석봉을 이격하여 자동으로 쇳가루를 청소합니다. 청소 완료 후 자동 가우스 측정을 통해 한계 기준을 실시간 모니터링하고 전산에 자동 기록됩니다. 모든 데이터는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으며 한계 기준 이탈을 확인하는 방법으로 현장에서는 부저음과 화면, 관리자는 SMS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동 기록된 데이터는 표준 모듈 시스템을 통해 전산일지로 자동 생성되고 전자결재를 통해 수기 서류를 대체합니다. 쇳가루 공정 자동화 센서는 작업자의 개입 없이 스케줄링에 의해 자동으로 측정되고 일지만 작성할 수 있는 편리함이 있습니다. 냉장 냉동 통합 센서는 식품을 보관하는 냉장 및 냉동고의 온도 상승을 감지하여 그 원인을 자동으로 파악합니다. 특히 입출고 작업, 문 열림, 설비 재상 등의 예외사항에 대한 자동 식별이 가능하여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설비의 정상작동 여부를 실시간으로 관리 기록하여 예지보전 등 장애를 사전에 예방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냉장 냉동 통합 센서 사용 전과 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사용 전에는 냉장 냉동고에 온도 이탈이 발생되면 작업에 의한 온도 변화인지 설비의 고장으로 인한 변화인지 확인하는데 많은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냉장 냉동 통합 센서를 사용하게 되면 작업에 의한 온도 변화는 정상 이탈로 판별하며 설비 미작동에 의한 온도 변화는 이탈로 판별하는 통합 모니터링이 구현됩니다.
실시간 통합 모니터링을 이용하여 운영 및 유지 관리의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냉장 냉동 통합 센서를 시연해 보겠습니다. 냉장 냉동 설비의 이상 유무를 상시 모니터링하고 전산에 자동 기록합니다. 뿐만 아니라 작업자의 작업 감지를 통해 한계 기준 이탈 여부를 자동 관리하고 전산에 기록합니다. 문 열림이 발생하여 온도가 상승하는 경우에는 작업자의 모션 감지를 통해 작업 유무를 판단하고 작업자가 인식되는 경우에는 정상적인 온도 상승으로 처리합니다. 모든 데이터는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으며 한계 기준 이탈을 확인하는 방법으로 현장에서는 부저음과 화면, 관리자는 SMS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동 기록된 데이터는 표준 모듈 시스템을 통해 전산일지로 자동 생성되고 전자결재를 통해 수기 서류를 대체합니다. 모션 감지를 통해 인식되는 작업자는 실시간으로 이미지를 저장하여 작업 유무를 검증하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앞서 소개한 스마트 센서는 중계기 역할을 하는 커스터마이징 키트 하나로 통합 모니터링이 되며 표준 모듈 시스템을 통해 관리됩니다. 이로써 식품 제조 과정에서 혹시라도 발생할 수 있는 식품안전 위해 요소를 빠짐없이 모니터링하고 관리합니다. 스마트 해썹으로 안전하게 모든 제조 과정이 디지털 관리되는 안전 먹거리. 국민 모두의 건강을 책임집니다.